안녕하세요, 온디쌤입니다. 오늘은 한글 프로그램으로 간단한 문서를 작성한 후 그 문서를 보기 좋게 예쁘게 살짝 꾸미고 그리고 저장해서 메일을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한글 프로그램 실행하시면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이거를 커서라고 부르고요. 글자를 쓸 준비가 됐다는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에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웃음 표시할 때는 Shift 키 누르면서 숫자 6을 두 번 이렇게 찍어주면은 웃는 표시도 할 수 있어요. 엔터를 누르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물결도 한번 써볼게요. Shift 키 누르면서 왼쪽 위에 상단에 있는 물결 모양을 누르면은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터 치고 느낌표는 여기서 Shift 키 누르면서 숫자 1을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엔터 치고 파이팅 쓰고 이번에는 별표 문자를 입력하고 싶은데 키보드에 별표가 하나도 없죠. 별표나 혹은 하트 이렇게 키보드에 없는 문자, 특수 문자라고 하는데요. 입력하는 방법은 위에 메뉴 마우스를 잡으시고 입력이라고 되어 있는 버튼 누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부분에 문자표라고 되어 있는 거 누르고 여기서 다시 한번 문자표를 누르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 바로 옆에 컨트롤 F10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게 단축키거든요. 이걸로 하면 보다 빠르게 특수 문자를 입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파이팅 뒤에다가 커서를 두고 컨트롤 누른 채로 F10을 한번 눌러서 이렇게 단축키 나오는 상자를 열어보았습니다. 컨트롤 F10. 그 다음에 특수 문자는 어디서 찾으시면 되냐면요. 여기에 한글 문자표라고 되어 있는 한글 HNC 문자표 클릭, 그리고 여기 스크롤을 조금 내려서 정각기호 일반, 여기에 우리가 자주 쓰는 특수 문자가 다 모아져 있으니까 1차적으로 여기서 찾으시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별표도 있고 하트도 있고 전화기 모양도 있고 여러 개가 있죠. 여기서 저는 별표 한번 누르고 넣기 이렇게 해서 특수 문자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자를 전체적으로 이 종이의 가운데 정렬로 바꿔볼게요. 끝에서부터 왼쪽 버튼 누른 채로 손 떼지 말고 쭉 위에까지 손 떼지 말고 위에 올라가면 블럭이 잡히는 거예요. 이렇게 블럭을 잡고서 위에 상단에서 가운데 정렬 한번 콕 눌러주시면 됩니다. 블럭이 잡힌 상태에서는 여기에 글꼴도 바꿀 수가 있고요. 글자 크기도 바꿀 수가 있고요. 글자를 조금 굵게, 그리고 글자를 기울이게, 글자에 밑줄도 줄 수 있고요. 글자의 색깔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씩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글꼴을 옆에 화살표 눌러서 다른 글자체로 클릭하고 글자 크기도 조금 크게 하고 그리고 여기에 글자 색깔을 옆에 화살표 눌러서 다른 색깔로 눌렀습니다. 다른 데 클릭하면 이렇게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죠. 파이팅이라는 글자만 쭉 드래그, 블럭을 잡아서 조금 더 크게, 그리고 글자 색깔도 다른 컬러로 변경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 밑에다가 그림을 삽입하고 싶어요. 그림 삽입할 때는 이 한글 문서를 잠깐 내려놓고, 내려놓는 게 최소화 버튼이죠. 여기 위에 오른쪽에 이게 최소화 버튼이라 그래서 한글 문서를 잠깐 내려놓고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사진을 다운로드 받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최소화 버튼을 눌러서 화면을 잠깐 내려놓으시고요. 인터넷을 실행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제가 강아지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강아지 쓰고 엔터. 강아지에 관련된 통합 검색이 쭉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는 통합 검색이 아니라 사진만 따로 걸러서 보고 싶어요. 이럴 때는 위에 상단에서 이미지 버튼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강아지에 관련된 이미지가 쭉 나오죠. 여기서 마음에 드는 예쁜 강아지 사진을 하나 골라볼게요. 저는 이 사진으로 할게요. 이 사진을 클릭하고 이 사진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여기 사진에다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우클릭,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그러면 얘가 물어봐요. 어디다 저장할 건지 물어보는 거예요. 저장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디다 저장할 거냐면 지금 현재는 어디냐면 바탕화면에 다운로드라는 폴더 안에 들어간 건데 우리는 바탕화면에 저장할 거예요. 헷갈리니까 바탕화면에만 저장할 거예요. 그래서 바탕화면 여기 왼쪽에서 클릭. 그러면 위치가 지금 바탕화면으로 바뀌었는지를 꼭 한번 확인하시고요. 파일 이름을 여기다 클릭하고 지우고 강아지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그러면 이 인터넷에 있는 사진을 다른 이름으로, 강아지 이름으로 내 컴퓨터의 바탕화면에 저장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아까 잠깐 내려놓은 한글 문서 프로그램을 밑에서 클릭한 다음에 여기다가 방금 다운받은 강아지를 넣어 볼게요. 사진을 넣으실 때는 위에 메뉴 입력을 누르시고요. 입력 누르면은 여기 바로 그림이라는 글자가 보이시죠? 여기서 그림이라는 요 그림이 있고 그 밑에 글자가 있는데 그림이라는 거를 그림을 눌렀을 때는 바로 이런 대화 상자가 한 번에 뜨고요. 만약에 글자를 눌렀을 때는 여기서 한 번 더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림을 넣을 건지 뭐 다른 거를 넣을 건지. 그래서 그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물어보는 거예요. 너가 넣으려는 그림이 어디에 있니? 아까 우리가 바탕화면에 저장했기 때문에 바탕화면 그리고 바탕화면 여기 바뀌었는지 확인하시고요. 여기서 아까 강아지라는 파일이 있는지 이미지 파일을 찾았네요. 한번 찍고 열기. 그러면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더하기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바로 그림이 삽입되는 게 아니라 더하기 모양은 그리라는 뜻이에요. 왼쪽 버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내가 그릴 크기만큼 요 정도, 그리고 손 떼면은 이렇게 강아지 사진이 들어갑니다. 자, 이것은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다른 사람이 올린 사진이기 때문에 출처를 밝혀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 그림에다가 출처를 쓰기 위해서 이 그림을 클릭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캡션 넣기를 누를게요. 이게 뭐냐면 그림에 어떤 약간의 간단한 메모를 할 때 쓰는 게 캡션 넣기예요. 그래서 캡션 넣기를 클릭하고 여기에 그림 1이라고 써있죠? 이곳에다가 아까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출처가 뭐였냐면은 인터넷 다시 내려본 거 열었더니 박라떼의 댕댕로그 블로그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우고 박라떼의 댕댕로그 블로그, 여기에 맨 앞에 출처 이렇게 밝히시는 게 저작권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출처를 남기시기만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고서 이제 우리 저장을 할 거예요. 저장을 해야 다른 사람한테 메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저장하는 방법은 위에 메뉴 파일을 누르시고 저장하기. 그러면 얘가 물어봐요. 어디다가 저장할 거야? 지금 현재는 여기가 문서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헷갈리니까 바탕화면에 저장할 거예요. 그래서 바탕화면 누르시고, 그리고 파일, 여기가 바탕화면으로 바뀌었는지 꼭 확인하세요. 파일 이름을 여기다가 찍고 메일 보내기 문서 작성 연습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파일 이름은 이렇게 썼어요. 바탕화면에. 그리고 저장. 그러면 지금 여기 위에 상단에 내가 방금 파일 이름으로 지정한 게 메일 보내기 문서 작성 연습이었거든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원래는 빈 문서라고 되어 있었는데 이름을 내가 저장한 걸로 바뀌었고, 자, 그러면 이제 요것도 이제 창을 사실 인터넷 한글창을 닫으셔도 돼요. 왜냐면 저장을 했기 때문에 이제 X를 누르고 인터넷으로 들어가 볼게요. 한글창 닫고 인터넷 실행한 다음에 네이버로 왔습니다. 네이버에서 로그인을 해야 돼요. 그래야 자기의 아이디 비밀번호 쓰고 로그인을 해야 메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 버튼 누르고 아이디, 본인의 네이버 가입 아이디를 작성하고 비밀번호도 정확하게 틀린 거 없이 작성하고 로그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제대로 로그인이 됐다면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메일이라는 글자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메일이라는 글자를 누릅니다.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서 메일 쓰기 클릭, 그 다음에 받는 사람, 메일로 보낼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받는 사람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을 합니다. 네, 여러분 메일 주소는요, 이렇게 그 사람의 아이디가 들어가고 골뱅이가 들어가고 그리고 그 메일의 회사가 뭐 네이버.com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뭐 gmail.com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골뱅이가 들어가고 그 밑에 옆에는 이렇게 네이버.com 이런 식으로 나오는 형태가 메일 주소 형태예요. 그리고 제목에다가 뭐 메일 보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작성해 보고요. 내용에다가 간단하게 쓰고, 중요한 거는 방금 우리가 한글 문서 프로그램을 저장한 거를 여기에 첨부해서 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파일 첨부라는 글자 옆에 내 PC라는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내 PC 안에서 그 파일을 찾는다라는 뜻이에요. 내 PC 클릭. 그럼 얘가 물어봐요. 어디에 있어? 그 문서가 너가 보내려는 게 바탕화면에 있죠? 그래서 바탕화면 찍고 바탕화면 여기가 바뀌었는지 확인하시고, 아까 우리가 저장한 게 메일 보내기 문서 작성 연습이었거든요. 요 파일 선택하고 열기. 그러면 이렇게 첨부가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메일을 성공적으로 보냈습니다 하고서 메일이 잘 발송이 되었어요. 네, 이렇게 한글 프로그램으로 간단한 내용을 입력한 후 저장한 다음에 이메일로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반복해서 영상을 봐주세요. 감사합니다.